뭐하? 요즘 펭수가 대세라는데 내가 원조야. 나도 스타로 만들어줘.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여러분 마스크 잘 끼고 다녀야 돼요. 손도 잘 씻고.
모냐야, 이리 와봐라.
대표이사가 부르면 달려가야 돼요. 다음은 코로나 극장입니다.
그래, 쓰러지지, 쓰러져. 어? 아들!
저기 너네 아빠 아니야?
우리 아빠 출장 갔어.
아, 진짜? 그럼 너네 집 놀러 가도 돼?
오케이.
영식아, 먹으면서 해. 아빠가 과자랑 아이스크림 사왔어.
아, 안 먹어.
에이, 한번 먹어봐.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랑 과자야. 여기 둘 테니까 먹으면서 봐.
어, 여보세요. 어, 지금? 오케이.
아바라 아이스 바닐라 라떼. 혼코노 혼자서 코인 노래방. 혼틈 혼란한 틈타. 영식아, 아바라 먹을래?
뭐?
아바라 몰라?
난 아이스 초코 마실래.
그래. 주문할게요.
아, 네.
아이스 초코랑 아 하나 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바로 결제해드릴게요.
아들, 오늘 아빠랑 PC방 갈까?
아니, 아씨.
그럼 코노라도 같이 갈래? 아빠가 돈 줄 테니까 혼코노라도 다녀와.
아, 진짜 왜 그래? 그만 좀 해.
영식아! 아바라 아이스 바닐라 라떼. 혼코노 혼자서 코인 노래방. 믿거페 믿고 거르는 페이스북. 존버.
아빠, 아바라 사줘.
금방 끝날 거니까 다시 돌아와.
다섯 손가락 친구들 아직 만나보지도 못했지만 곧 끝나면은 우리 꼭 다 같이 만날 수 있도록 하자. 알겠지? 화이팅!
코로나19
아웃! 구독과 좋아요,
알림 설정!